잠자기 전 이 네 가지 절대 하지 마세요. 저도 모르고 했다가 삼 년간 불면증으로 고생했거든요. 화면 두 번 클릭. 가족 건강을 위해서라도 꼭 알아야 할 내용입니다. 첫째, 잠자리에서 스마트폰 보기입니다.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요. 특히 침대에 누워서 보는 건 뇌가 아직 활동 시간이다라고 착각하게 만들어서 더욱 해롭습니다. 둘째, 과식하거나 매운 음식 드시는 겁니다. 잠들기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전 과식을 하면 소화를 위해 위장이 활발히 움직여서 깊은 잠에 들기 어려워요. 매운 음식은 체온을 올려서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. 셋째, 격렬한 운동이나 스트레칭입니다. 심박수가 올라가고 각성 상태가 되어서 오히려 잠이 안 와요. 넷째, 시계를 자꾸 보는 행동입니다. 몇 시지? 언제 잠들지? 라는 스트레스가 더욱 잠을 방해하게 됩니다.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. 잠자기 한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 끄고 가벼운 독서나 명상을 하세요. 따뜻한 우유 한 잔도 도움이 됩니다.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가족들과 꼭 공유해주세요. 좋은 수면이 건강한 삶의 시작입니다.